I'm aware of the bonds that were created today. When you told me that sure there's a way. And the water,
예, 출근 시간인데 참 차가 참 엄청 막힙니다.
the air is much cleaner after it rains. Follow my love, the scent that's in spring air. Follow the movement of the sun. There's a call for new beginnings here. Let the sorrow of yester disappear. Let your body be new.
이야, 참 여기도 장관이네, 장관이야. 차가 뭐 짐을 부리고 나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
언제 나와요?
아, 이거 뭐 대마라겠는데? 대마라는 이야기가 있는데?
서두가라고, 아, 서두가라고 연락이 왔어요.
대마라는 이야기가 있어. 이야, 참 장관입니다. 이거 뭐 이 참. 아니, 여기 차들 대마라서 뭐 서두 다 가면은 서두도 또 차들이 어마어마하겠는데.
대륙이가 고장났대요.
하차장에 짐을 부린 차들이 나가지를 못하는 거 보니까 어, 세륜기가 고장이 난 것 같아요. 어, 여기 현장도 지금 뭐, 어, 이 한 땅 부으면 지금 끝인 것 같은데, 뭐 대마가 났다는 말도 있고, 일단은 이 한 땅 부으면 끝이 날 것 같아요. 일이 일찍 끝나는 바람에 어, 아침을 또 집으로 가는 길에 아침을 또 먹었습니다. 아침부터 또 돼지 불백, 돼지 불백을 먹고 어, 집으로 갑니다. 또 오늘도, 오늘도 또 일찍 마쳤는데 또 집으로 또 가서 또 뭘 하나 또 걱정입니다. <laughs> 일을 일찍 마쳐도 걱정이고 네, 큰일 났습니다. 아, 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아, 집에 가서 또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.